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광진구 꿈드림에서 운영하고 있는 의류 브랜드 대표 김대욱입니다.
디프런트롱은 어떤 브랜드인가요?
디프런트롱은 학교 밖 청소년이 스스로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 운영하고 있는 의류 브랜드입니다. 디자인부터 판매까지 학교 밖 청소년이 모든 과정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디프런트롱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디프런트롱은 영어 different와 wrong의 합성어로 다름은 틀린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학교 밖 청소년은 다를 뿐 틀린 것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창업을 하면서 가장 좋았던 기억이 있을까요?
첫 스튜디오 촬영이 기억에 남습니다. 제품 사진을 찍는 게 처음이라 많이 어려웠는데 강사 선생님이 도움을 받아 직접 촬영을 했던 순간이 생각납니다.
한국청소년 상담복지개발원을 통해서 어떤 도움을 받았나요?
팔로우 지원과 컨설팅을 받게 되었습니다. 특히 컨설팅을 통해 전문가와 1대1로 피드백을 받으면서 앞으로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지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디프런트롱의 향후 활동 계획은 어떻게 될까요?
현재 21FW 후드와 맨투맨, 롱슬리브가 출시 예정이고 신규 후드와 맨투맨, 그리고 비니, 목도리 등도 제작 중에 있습니다. 이 인터뷰가 나갈 때쯤에는 많은 제품이 판매 중에 있을 것 같은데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학교 밖 청소년들에게 한마디 해준다면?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창업을 도전하면 좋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땐 꿈드림의 도움을 요청하는 걸 추천합니다. 창업을 준비하는 모든 학교 밖 청소년들을 응원합니다. 학교 밖 청소년 화이팅!